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 하스스톤 검은바위산 이 주차 네, 화산심장부 영웅모드 가르 공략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르 공략에 사용한 덱은요, 네, 사제덱이고요. 사제덱인데 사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핵심은 구르바시 광전사고 진짜 핵심은 치유의 마법진이에요. 치유의 마법진을 이용해서 가르의 하수인들이 죽지 않게 하는 거고요. 북녘골이랑 보호막 이용해서 드로우 많이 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무슨 수를 써서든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유의 마법진 두 개, 그 다음에 침묵 두 개, 내면의 열정 두 개, 이런 거 필요 없죠. 네, 보호막 두 개, 성직자 둘, 천사의 정신 둘, 빛샘 둘, 아마니 광전사 둘, 벨레의 선택 둘, 고통의 수행사제 둘, 꼬마테마사 둘. 꼬마테마사가 엄청 센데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인프소환사, 파괴전차, 대규모 무효화. 네, 대무가 제가 한 장밖에 없어. 대무 두 장이면 더 쉽게 깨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네. 자, 영웅 난이도 네, 가르입니다. 네, 가르 전용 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 드로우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음, 초반 드로우를 잘해야 돼요. 그래야 어떻게 좀 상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베스트는 어, 북녘골, 치마, 치마는 무조건 가져가고, 예, 북녘골, 치마, 그리고 보호막 요렇게 나오면 되거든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북녘골이랑 보호막. 치마만 있어도 반은 이겼다고 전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구르바시. 네, 파그나로스네요. 네, 아무것도 못해요, 상대는. 동전한입 있는데 쓰지도 못할 겁니다. 그리고 제, 저 친구가 대제 무기가 있고요. 네, 저 친구가 대제 무기가 있는데다가 일단은 하나씩 힐을 넣어놓고,
이젠 한낱 돌멩이로 널 막으려고 하나 보군.
네, 동전한입, 네, 야생의 징표, 명치 때리겠다 이거죠. 어, 상관없죠. 왜냐면은 우린 꼬마테마사 내고요.
빛이 너를 인도하리.
네, 침묵 걸어버리면 되니까. 네, 이렇게 구가 돼버리기 때문에, 구, 십이 돼버리기 때문에 북녘골만 나와주면 됩니다. 사실.
네, 북녘골만 나와주면 어려운 건 없어요. 근데 북녘골이 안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어, 여기서 힐을 일단 하고, 네, 천정을 일단 써놓고 명치 한 대 때리고요. 자, 지금 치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거죠.
벌써 지친 건 아닐 테지.
네, 치마로 얘네 다 살릴 거거든요.
정령왕 하나를 상대할 여력은 남겨놓거라.
네, 좋죠. 일단은 <laughs> 치마를 쓰고 다 살리고 내면의 열정 쓰고, 네, 때려놓고 자힐 턴 종료. 네, 이러면 다음 턴에 끝납니다. 네, 근데 너무 쉽게 깼는데 이거 말고도 깰 수 있는 상황이 엄청 많아요. 네, 치마도 일단 한번 다 살리고 이제 명치 때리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네, 설령 이걸로 안 끝났다 그래도 이제 구르바시 광전사 엄청 크고, 네, 아마니 광전사 크고 하면서 네, 이길 수 있는 거라서, 네, 이렇게 해서 깨시면 되겠습니다. 어, 너무 짧다, 가르. 가르 너무 짧은데? 네, 어, 가르 너무 짧게 깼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좀 제가 설명이 좀, 어, 너무 짧으니까, 네, 설명이 너무 짧으니까 이게 치마만 있으면 이길 수 있어요.
안두인! 그 상대는 가르!
무조건 이기거든요. 초반에 치마만 잡히면, 네, 잡혔어요. 이러면 이기는 거거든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북녘골은 내면은 잡히니까, 어, 좀 기다렸다가 내야 되겠고, 아, 비쌤까지. 네.
으깨버리겠다.
네, 일단은 <laughs> 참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 네, 비쌤 뽑아놓는 것도 답이죠. 네, 이렇게 치마가 나와주면,
이젠 한낱 돌멩이로 널 막으려고 하나 보군.
네, 쓸데없이 이제 뭐 징표 이런 거 쓰겠죠. 어. 네, 명치 무의미하고, 네, 마찬가지 고통의 수행사제, 드로우, 누더기, 대지의 무기 이거 잡고요. 뭘 잡든 상관없어요. 명치네요. 네, 여기서는, 음, 자, 이렇게 되면은 드로우를 너무 많이 하게 되니까, 음, 북녘골을 함부로 못 내겠네요. 제가 드로우가 너무 많아져서. 음. 자, 보호막까지. 음.
벌써 지친 건 아닐 테지. 정령왕 하나를 상대할 여력은 남겨놓거라.
내면의 열정, 용암 충격, 망치 됐습니다. 자, 여기서 다 침묵시키는 것도 답인데 애들을 살려놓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네를 살려놓으면 어, 아시다시피 그 얘네를 다 살려놓으면 일단은 요거를 음, 자, 이거는 이거 하나는 잡는 게 좋겠거든요. 그러면 자, 오 코 딱 맞죠? 일단 내, 천정 내면을 써주고 하나를 잡고 그 다음에 치마를 쓰면 예, 나와봤자 어차피 하나밖에 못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도 무기라.
좋아요. 잡히죠? 아, 안 잡히네요. 자, 이제는 얘가 낼 게 없습니다. 얘가 낼 게 없어서 음. 문제는 이제 이 친구가 그걸 쓸 수가 있어요. 그 뭐지? 그 피해 욕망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잡아놔야 됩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예, 뭘 잡냐면 이제 슬슬 대무각을 잡아놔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네가 고생하는 걸 보는 것도 지루하진 않고.
피해 욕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폭격수. 네, 좋죠. 힐하고 드로우. 네, 복력골 있고요. 저는 이제 데모 타이밍이 들어간다면 지금이다. 네, 데모가 들어간다면 지금이다. 이렇게 봅니다. 너무 이른가? 아니야, 데모가 들어간다면 지금이야. 됐어요. 자, 데모가 <laughs> 들어간다면 지금이고, 일단은 어, 보호막을 여기다 쓰고, 네, 그 다음에 어, 천정도 여기다 일단 써놓고, 내면의 열정 어차피 나올 테니까, 음, 그 다음에 망치를 치고, 일단 얘를 잡아놓고 망치를 치고 턴 종료.
그러죠.
얘네를 안 잡습니다. 핵심은 얘네 안 잡는 거예요. 왜냐면 자리 때문에. 아, 아 이거 저 녀석이 뭘 네 개 만들면 안 되는데 저게 조금 아팠군요. 자, 일단은
다친 사람 있나요?
일단 얘 잡고, 이렇게 치유의 마법진, 꼬마 테마사 좋고요. 아마니 광전사 좋고요. 벨렌의 선택 나쁘지 않고요. 침묵, 아마니 광전사. 네, 여기서는 어, 그냥 아마니 광전사 하나 내고요. 네, 턴 종료하면 되겠네요.
이를 볼 시간.
음, 내면의 열정 찾으려고 그랬는데 잘 안 나오고요. 음, 속박 풀린 정령까지. 얘네 둘 다 침묵 걸어버리면 되고. 네, 굉장히 쉽게 플레이하고 있죠. 구르바시. 일단은 침묵을 둘 다 네, 사이좋게 걸어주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 얘, 얘로는 명치 쳐놓고, 일단은 아, 꼬마 테마사도 괜찮아요. 지금 꼬마 테마사도 괜찮고, 구르바시는 무조건 내야 될 것 같고, 네, 혹시 모르니까 아, 중매가 없구나.
빛이 너를 인도하리라.
내가 써놓고 구르바시. 네, 이제 명치 치면 되겠죠?
그러죠.
네, 끝났죠? 네, 지금 이 상황을 타파할 어떠한 카드도 상대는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이거는 무조건 우리가 이기는, 네, 그렇습니다. 무조건 우리가 이기는 그런 게 돼버리죠. 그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요렇게 쉽게 이길 수 있는 게 가르예요. 네, 두 번 연속으로 이겼는데요. 어, 치유의 마법진만 이용한다면은, 네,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르의 자리. 라그나로스의 용암 웅덩이에 물수제비라도 뜨는 게 어때?
네, 여기서 영상 끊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좀 더 어려워 보이는 남자 궤돈으로 오도록 할게요.
분명 그가 좋아할 것이다.